1923년 일본 관동대지진 당시 조선인 학살은 대지진으로 혼란에 빠진 일본에서 조선인들이 무고하게 희생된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당시 조선인 수천 명이 목숨을 잃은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일본 내 민족 차별과 편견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적 사례입니다. 관동대지진 발생 1923년 9월 1일 도쿄와 요코하마를 중심으로 한 관동 지역의 규모 7.9의 대지진 발생했다. 수십만 명이 사망하거나 실종되었고 건물 붕괴와 화재로 큰 혼란이 이어졌다. 대지진 후 일본 정부와 언론은 질서 유지를 위해 긴급 대응을 시작했으나 혼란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했다. 유언비어 확산. 대지진 후 조선인이 폭동을 일으킨다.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풀었다는 등의 허위 소문이 퍼져나갔다. 이러한 소문은 주로 민족 차별적인 편견과 두려움에서 비롯된 듯하다. 일본 정부는 유언비어를 진압하지 않고 일부 지역에서 이를 방조하거나 묵인하였다. 일본 민간 자경단들. 일본인들이 자발적으로 조직한 무장단체들이 조선인을 폭력적으로 추적 및 학살을 자행하였다. 일본 도검, 몽둥이, 칼 등의 무기로 조선인을 공격하고 일부 경찰과 군인들도 조선인을 학살하거나 자경단의 행동을 방관하였다. 조선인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발음 테스트 가네, 카네 같은 일본어 발음 등을 강요하고 조선인뿐 아니라 일본 내 다른 소수민족 중국인, 사회주의자 등도 피해를 입었다. 피해자의 수는 정확히 집계되지 않았으나 약 6천 명에서 2만 명으로 추정된다. 일본 정부는 일부 자경단의 학살을 제한하려 했으나 효과적이지 않았다. 오히려 일부 지역에서는 학살이 필요하다는 암묵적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한다. 정부는 사건 후 조선인 학살에 대한 책임을 부정하거나 축소하였다. 희생자 가족들에게 제대로 된 보상이나 사과조차도 하지 않았다. 일본 사회에는 이미 조선인을 열등하고 위험한 존재로 보는 편견이 만연하고 대지진으로 인한 혼란 속에서 이러한 차별적 시각이 폭력으로 이어졌다. 정치적 이유 또한 있었다. 일본 정부는 사회주의자, 조선 독립운동가 등을 탄압하기 위해 사건을 악용, 민족적 갈등을 조장해 일본 내 반정부 정서를 억누르려는 의도도 있었다. 살아남은 피해자의 고통도 적지 않았다. 학살 생존자들과 희생자 가족들은 오랫동안 정신적, 경제적 피해를 겪어야 했다. 사건이 은폐되거나 축소되어 제대로 된 진실 규명이 어려웠다. 이 사건은 한일 간 역사적 갈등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로 남아있다.
일본 내에서 일부 시민단체와 연구자들이 진실을 밝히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나 오늘날 우리는 너무 많은 과거 일들을 스스로 묻어버리고 있는 듯하다. 이 사건은 민족 차별과 혐오가 얼마나 큰 비극을 초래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역사적 교훈으로 여겨진다.